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최근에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았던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선생님은 뭘로 행복을 느끼시나요? 뭐 행복하기 위해서 뭐 특별히 하는 행동이 있나요? 뭐 그런 것들을 또 많이 질문을 받거든요. 아마 좀 정적여 보이기 때문에 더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는지, 어떤 걸로 행복을 추구하면서 어, 쫓으면서 사는지 이런 것들이 또 궁금한가 봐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원래도 좀 흥이 많은 사람이고 전혀 영상에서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흥이 원래 많아요. 음악만 나와도 약간 몸을 가만히 못 놔두는 스타일이고, 신나는 음악뿐만이 아니라 뭐 오케스트라 이런 공연을 가도 도취돼서 막 이렇게 지휘자들이 지휘를 하고 막 연주가들이 막 미친 듯이 막 이렇게 <laughs> 연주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보고서 저도 막 고개가 이렇게 돌아갈 정도로 저는 되게 어, 심취가 빠른 사람이거든요. 그런 걸 굳이 또 찾아서 가서 보거나 듣지 않더라도 집에서 좋은 공연 하나를 뭐 유튜브로라도 하나 봤다 그러면 막 그걸로도 순간적인 행복이 차오를 때가 있긴 하거든요. 제가 음악을 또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지만 너무 잘 부르는 노래 하나를 들어도 약간 이렇게 만족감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전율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저는 행복이나 어, 순간적인 재미가 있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재미랑은 제가 생각하는 재미, 제가 좀 추구하는 재미가 다른 것 같긴 해요. 도취되고 빠지고 순간 막 이렇게 흥이 오르고 이런 또 저만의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해야 돼요. 이거의 기준은 막 그냥 막 흥만 나고 신나면 되는 것보다는 정말 잘하고 막 도취되어 있고 심취되어 있는 것에서부터 오는 그런 재미가 좀 쉽게 그래도 저한테 와닿는 뭐 재미라면 재미일 수 있겠다라고 제일 먼저는 이게 생각이 나고, 이거에 대한 질문을 여러 번 받다 보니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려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리를 조금 해봤는데, 재미있는 인생을 사는 법 이라고 하면 이게 뭐 방법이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너무 우리가 삶에서 재미가 빠져 있고 너무 내가 삶이 적적하다, 외롭다 이렇다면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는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왜 나는 항상 심각하고 우울하고 재미와는 좀 동떨어진 삶을 사는가? 저도 꽤 그렇게 살았던 기간이 길었다 보니까 어, 왜 나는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게 부족한 사람일까? 다양한 답을 스스로 찾아낼 수 있겠지만 어쨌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재미를 추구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는 저한테도 생긴 철학 같은 거거든요. 재미를 추구하는 것도 어른으로서 인생을 좀 즐겁게 사는 방법으로서 해야 되는 몫이다. 나를 챙기는 거니까, 그게 나를 케어하는 거 중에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한번 또 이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사람이 주는 역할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제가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개그맨이었습니다. 개그우먼이었죠. 너무너무 웃긴 사람이고 애들이 저 때문에 자지러지고 이럴 정도로 아, 나는 개그캐로 가야 한다. <laughs> 본능적으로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그게 좋았어요. 어렸을 때 아이들이 나 때문에 웃고 즐거워하고 선생님들이 재밌어하고 이런 모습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불만이 없었어요. 어렸을 때. 이렇게 나 스스로가 재밌는 사람일 때 주위 사람들이 다 저를 보면서 행복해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재미를 한 고이 때부터 잃어버렸던 것 같아요. 너무 인생에 대해서 고심하고 뭐 집이 갑자기 망하고 가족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환경적으로 너무 힘든 일을 어렸을 때부터 겪다 보니까 그때부터 삼십 대 초중반까지도 재미가 없는 사람으로 좀 살았던 것 같아요. 저를 이렇게 꽉 올가매고 살았는데 그 재미 포텐이 제 인생에서 터진 게 굉장히 재밌는 사람을 만났어요. 어, 연인에 대해서 잠깐 또 얘기를 해보자면 어, 연인이 어떻게 보면 나랑 가장 가까운 상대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재밌는 사람을 추구하거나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오히려 좀 과묵하고 조금은 무겁고 신중하고 이런 타입을 제가 이상형으로 꼽고 있고 나의 짝으로 부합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너무너무 재밌는 사람? 그럼으로 인해서 초반에는 호감이 너무 안 가서 <laughs> 제가 계속 친구가 하고 싶다, 친구가 하고 싶다 이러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던 기간이 꽤 길었었는데 어쨌든 연인이 되고 보니까 재밌는 사람이 그러니까 내 연인이 되고 보니까 너무 인생이 재밌는 거예요. 오랜만에 아, 행복하다. 아, 이게 행복이구나를 느끼게 되면서 아, 재밌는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 나도 모르게 왜 재밌는 사람을 내 옆에 안 두려고 했지? 내 모든 것들이 발전할 수 있는 것에 기여가 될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힘이 되는 사람들만 내가 계속 옆에 두려고 했구나. 왜 나는 성장 욕구가 컸기 때문에 그만큼. 그래서 재미를 내가 잘랐구나. 이걸 충격적으로 깨달았어요. 왜냐면 다시 내 인생에 재미를 들이니까 내가 얼마나 재미없는 인생을 살아왔는지가 좀 충격적으로 깨달아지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재미를 나 스스로 어떻게 보면 통제하고 잘랐던 이 기간을 후회하느냐? 꼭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그때 또 느꼈던 인생이 더 나아지는 데서 오는 그 만족감에서 오는 또 재미가 있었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또 느끼는 재미, 다양한 그때만의 희열을 느끼는 데서 오는 또 그런 짜릿한 재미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단순한 재미를 오랜만에 들여봤더니 진짜 막 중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은 거예요. 얘랑 막 놀고 말장난하고 내가 말장난을 진짜 한 이십 년 만에 쳐보는 것 같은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단순한 행복들이 아예 배제된 삶을 살았구나를 좀 충격적으로 그 친구 때문에 이제 깨닫게 되면서, 아, 재밌는 사람들이 내 옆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생기는 게, 아, 그게 되게 중요한 어떠한 또 요소가 된다라는 거를 되게 오랜만에 실감을 했어요. 다른 성질의 사람을, 그러니까 막 해피 해피 재미 재미 즐거워 뭐 재밌어 이것도 재밌고 이렇게도 해보자 뭐 이런 사람을 만나니까, 아, 이게 재미다 정말 이런 생각이 되게 이색적이었어요. 이질적이리라 만큼의 감정으로 저한테 와닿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을 통해 재미를 느끼는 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친구일 수도 있고 뭐 연인일 수도 있고 회사 동료일 수도 있는데, 확실히 회사에 가도 그 주위 사람들이 다 재미가 있는 사람이면 회사를 즐겁게 다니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 주위에도 재미있는 사람을 두려고 내가 해야지 또 그게 생기는 거니까 내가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일단은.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해보면 인간관계의 또 확장이 일어나면서도 여러분들이 재미를 느끼는 삶에 좀 더 가깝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얘기를 첫 번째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내가 스스로 차단했을 수도 있어요. 재미와 흥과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항상 흥이 넘치고 재미를 막 느끼면서 막 즐겁게 사는 사람들은 항상 그 환경이 재미와 흥으로 가득 차 있어요. 조금 다운된다 싶으면 바로 신나는 음악 틀어가지고 막 자기 혼자 춤추고 막 이래요. 저는 사실 상상이 안 되거든요, 그런 삶이. 왜냐면 전 집에서 막 혼자서 춤추고 이런 타입은 아니라서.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아주 쉽게 그런 것들을 시도를 하고 정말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나한테는 그게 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활 속에서 흥을 돋구고 즐거운 것들을 자기에게 스스로 제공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능을 보고 일부러 더 재미있는 것들을 시간 아깝다라고 하면서 넘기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에게 유희를 기꺼이 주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근데 정말 재미가 결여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너무 그런 것들이 내 삶에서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성장하는 시기에도 제가 그랬거든요. 정말 모든 요소를 다 잘랐어요. 예능도 아예 안 보고 개그 콘서트 재미없는데, 그리고 뭐 아무튼 코미디 빅리그 이런 거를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재미도 없고 이렇게 앉아서 볼 생각이 없었어요, 일단은. 근데 너무 안 보면 또 내가 스스로 그걸 너무 차단한 꼴이 되니까 적당히 나에게 어떤 재미가 기호에 맞는지를 조금은 탐색도 해보면서 나에게 아예 그런 걸 차단하기보다는 내가 즐거운 것들을 조금은 나에게 시간도 허락해주고 마음을 아예 닫 기보다는 계속 이런 밸런스를 좀 맞춰가는 게 너무 또 심오한 길을 가면서 나를 혹사시키지 않는, 재미가 빠져서 인생이 자꾸 축축 처지면서 힘들지만은 않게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저는 그런 것들을 다 차단하고 살았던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거쳐온 입장에서 최소한의 재미는 여러분들에게 주시길 권고를 드리는 바이고, 그러면서 이제는 조금은 행동적으로 나아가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정말 환경을 바꿔보고 장소를 옮겨보고 경험을 직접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접적인 것들을 이제 보면서 아 웃기다 재밌다 이러면서 보는 거랑 내가 직접 경험을 하면서 재미를 완전히 몸으로 막 뼛속까지 느끼는 거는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극적인 체험을 나에게 스스로 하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직접 이제 여행을 나서 보는 거, 자꾸 좀 돈이 신경 쓰여서 혼자 가기 무서워서 갈 사람이 없어서 이런 거 생각하면요, 여러분, 체험과 경험이라는 건 내 인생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자꾸 내가 의식적으로 좀 용기를 내서 해야 되는 거죠. 계속 상황 따지고 뭐 따지고 내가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닌데 그러면 언제? 언제 나에게 직접적이고 좀 자극이 오는 그런 재미를 줄 건가요? 그러니까 좀 용기를 정말 내야 돼요. 시간도 일부러 내야 되고 돈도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위해서는 좀 쓸 수 있는 배포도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걸 느낄지, 그 어떤 게 연쇄적으로 일어나서 꿈이 바뀔지, 뭐 생각이 바뀔지, 관점이 아예 달라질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아예 스스로에게 박탈시키지 말고 계속해서 내가 행동적인 실질적인 재미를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장들도 스스로가 만들어야지 그런 걸 통해서 아, 내가 이런 재미를 느끼는 사람이구나를 더 알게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의 이 반복되는 굴레가 되게 무섭거든요. 집, 회사, 운동, 집, 회사, 운동. 아주 단순한 그런 것들만 계속 하고 있을 수가 있는데 어, 나를 재밌는 곳으로 내가 직접 나를 데려가는 거, 그게 되게 또 나를 책임지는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쩌면 내가 즐겁지 않은 이유, 재미가 너무 결여되어 있는 삶이 너무 내 편협한 사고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 즐거운 사람을 잘 관찰해 보세요. 어떤 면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사는지를 조금은 우리가 그런 사람들의 태도를 배울 필요도 있는 거죠. 왜냐면 나는 일단 신경성이야. <laughs> 너무 이렇게 재미 재미 아 즐거워 이런 사람들이랑 이미 다르게 태어났어요. 이미 저 사람들보다 내 즐거움이 적어. 그리고 나는 어쨌든 인정 욕구라든지 이런 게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성취했을 때 오는 기쁨과 재미가 더 큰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우리가 놓치는 재미들이 많을 수 있단 말이에요. 기꺼이 놓치겠지만, 놓쳤더라도 오케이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행복을 또 주는 것도 하자, 이런 입장에서 뭐 여러 가지의 제가 또 최근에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얘기해 보자면, 나이가 많이 든 사람, 막 얼굴에 쪼글쪼글 주름도 생기고 별로 예쁘지도 않지만 셀카를 열심히 막 찍어요. 카페에서 삼십 장, 사십 장, 백 장까지 찍는 사람을 봤다. 어, 뭐 저러고 싶나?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 어, 자기 모습을 기쁘게 여기는구나, 저런 행동을 즐겁게 여기는구나, 그 사람의 재미로 그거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도 어때요? 남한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것처럼 나에게 스스로 그렇게 잣대를 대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막 셀카 찍고 이러면서 내가 뭐 하나, 아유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럴 수 있어요. 왜 남한테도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나한테도 그런 잣대를 자꾸 내미냐는 거예요. 그럼 나도 셀카 찍을 수 있지. 내가 지금 뭐 몇 살이지만 사십 대 불혹이지만 셀카 찍을 수 있지. 그런 거에 자꾸 내가 틀을 가지고 있으면 남의 재미도 깎아내리고 나 스스로의 재미의 틀도 작아진단 말이에요. 제가 최근에 돌잔치를 많이 가게 됐어요. 막 셋째 낳은 사람의 돌잔치. 그러니까 이제 엄마 아빠가 나이가 꽤 들었죠. 그러면서 좀 나이가 있는 분이 또 늦둥이 낳아서 돌잔치 이렇게 뭐 또 여러 번을 가게 됐는데, 아내분들이 나이대가 이미 있는 분들이에요. 근데도 다 여성분들이 컬러 렌즈를 끼고 있는 거예요. 전 처음에는 좀 놀랐거든요. 아, 이렇게 애기 돌잔치에 이제 컬러 렌즈를 껴서 빡세게 화장을 하고 오시는구나. 그러면서 또 어떤 데 가니까 막 아동같이 원피스 같은 것도 입고 오시고 행사장에서 빌려주는 그런 좀 미니 드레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입으시고 상대방 어른들도 오고 어쨌든 뭐 회사 사람들도 오고 이렇게 하는데 여자분들이 막 시스루 저고리를 입고 이러시는 거예요. 어, 저런 거 좀 입고 오지 말지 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실제로 옆에 테이블에 앉은 사람이라든지 동승한 사람들 입에서 아, 좀 그건 아니지 않냐 이러면서 굳이 저런 옷 입었어야 했냐, 다른 이쁜 옷들 많은데. 그냥 자기가 입고 싶대잖아요. 누가 어쨌든 간에 자기가 그거를 입음으로 해서 즐거움이 있고 그때 당시 행복했다. 그러면 그냥 그 사람의 행복으로 두는 거예요. 왜? 시스루를 입었다고 해서 그게 우리한테 엄청난 대단한 피해를 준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대단한 피해를 타인에게 주는 게 아니라면 당당하게 자기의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비난하는 내 모습이 나를 향한 잣대가 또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거는 비난하면서 나는 오케이면 또 그것도 웃기잖아요. 그래서 <laughs> 뭐 이런 여러 가지의 과정들을 뭐 지켜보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게 되고, 그러니까 내가 뭐 살이 쪄서 내가 좀 모자라서 내가 나이가 들어서 이런 것들로 자꾸 자기의 재미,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것들에 틀을 자꾸 좁혀 들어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축소시킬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자꾸 자기가 한계 이런 것들을 매기면서부터 그 틀이 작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먹는 재미 이런 거에 빠지게 되고 나이가 들면 그래서 살이 더 찌게 되는 거고 뻔하게 흘러가는 메커니즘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다른 재미, 다른 재미, 더 큰 재미 이런 걸 추구하면서 더 확장시켜 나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좀 편협해지는 사고에서부터도 내가 재미를 더 잃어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도 우리가 좀 해보면서 저 같은 성향의 사람들이 많이 볼 것 같아요, 이 영상을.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이 어쨌든 고민이 많고 생각이 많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좀 소심하고 걱정이 많고 이런 타입들이 많다 보니까 어 제가 이렇게 드리는 팁을 통해서 더 적극적인 왕성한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영상이니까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입장에서 다양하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요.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